치마 입었어요. 여자력 500%.
풀면 200만 원 보내.
뷔페 먹어요. 미니는 오늘 엉엉 울었어요. 태영이야. 저 이렇게 강현이 언니는 완전 <laughs> 연예인 같고 엄청나게 아름다우셨답니다. 아무것도 안 갖다 줬잖아.
아 이것 때문에 이거 다 못 담았잖아.
왜 예뻐, 얘들아?
그렇긴 해.
우리 예뻐. 우리 너무너무 예뻤어. 너무너무 예뻐. 제가 좋아하는 남원 닭발에 왔어요. 공주들을 소개합니다.
좋으려고 하는데
맛있게 먹을게요. 제가 좋아하는
야, 각도 마음에 든다. 아, 너 이제 입술 물렸어. 왜?
그건 목이 아니야.
아니야, 진짜.
아, 멋지지? 너무 맛있어.
야, 나 당연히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 오늘까지만 먹어야겠다.
야, 너 이뻐.
예쁘지. 근데 안 예쁘진 않지. 너무 예쁜데?
왜 안 취하지?
취하게 해줄까?
아니, 아니, 괜찮아. 아니, 얘들아, 나 이야기 하나만 들어줄 수 있어?
너무 좋아. 나는 수연이 얘기 좋아하잖아. 제가 나보고 그랬잖아.
야, 너 진짜 무서워. 야. 얘네 손 잡았어요. 쟤네 사랑한대요. 미니가 신발을 샀어요. 내 땀. 만져도 돼요? 이채 왔어요.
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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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비
Three finger. Got it.
안 뜨겁지?
맛있어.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. 미친 맨날 와. 미친 거 아니야?
내 말이.
이거 또 먹자 이따가. 야 너 근데 과도하게 잘 먹는다. <laughs> 너 뭐 며칠 굶었냐? 오늘 지금 이거 세 끼째야. 여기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.
이거 말고 그거 보여줘. 거기. 안 돼.
빨간 팬티를 입었는데 이 바지를 입고 깜짝 놀랐어요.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? おいしい?
그러면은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월 500 벌어.
어.
그러니까 약간 보수적이야.
어떻게 보수적인데?
너, 너가 이런 이런 옷 입으면은 야 수연아 아, 옷 갈아입어.
말이 안 돼.
데이트 어, 데이트 뭐 돌려보내.
그건 사회적 체면이 안 살잖아.
정이 아니야. 나 칠,
너 나랑 안 친하잖아. 어떻게 알아?
그래도 너, 너 나랑 해법수학 같이 다녔잖아.
나도 다녔어.
해법사.
네가 해법수학 다녔다고?
다녔어.
얘 내가
나 얘 본 적 없어 해법수학에서.
봤어 미친년아.
야 나는 아무도 못 알아본다.
나도 못 알아볼걸?
아니 여자고 남자고 나 아무도 못 알아봐.
나도 못 알아봐.
나-
예뻐지잖아. 근데 우리가 너무 예쁘잖아. 야 그럼 짠하자.
없어 술.
한 명만 더 마시고 야 아직 일곱 시야 근데.
한 명만 아
사장님 새로 하나 만들어.
아, 나 진짜. 아, 그냥 짜증나. 난 경현이가 자꾸 공주. 아니, 나는 얘가.
아니 나는 그 근데 공 아니 나는 근데 아무것도 한 게 없다.
그니까 그게 짜증나는 거야.
아니 나는 시야.
감사합니다.
어 채영아
이거 서비스로 받았어요.
수연이도. 수연이가 왜 난 나오면 안 돼?
아, 좀 꺼져.
지랄이야. 야, 나 채영아.
네
달 동안 우리한테
민경현이 택시에 핸드폰 쳐놓고 내려가지고 지금 고군분투해서 찾았어요. 야, 삼선 올려줘야지. 야, 핸드폰.
어 뭐야? 가져왔어?
어.
핸드폰을 찾았습니다.
택시를 1번 아니 두 번, 세 번 더 점검.
이런 얼빠진 년. 그래서 저희는 한 잔 더 할 거고요.
어디로 가요?
이게 어딘데? 그 뭐 가다 보면 뭐가 있... 일로 가야 되나? 가서 저희는 한 잔 더 하고 지금 몇 시야 근데? 미친 거 아니야? 나 지금 새벽 1시인 줄 알았어. 너무 행복해. 지금 9시도 안 됐다는 사실이 난 너무
나 지금 새벽 2시인 줄 알고 저 사람들 다 깨운 줄 알고 얼마나 어 4시 어 죄송해요 가라고 사랑한다고 아, 나도 사랑해 진짜 사랑해 어어 나도 사랑해
네. 어. 어, 어 사랑해. 어, 어, 야 그거 해. 사랑 뭐 그거까지 할게.
사랑해, 어, 어 사랑해 사랑해
야, 두 개나 샀는데 1,400원밖에 안 한다고?
당연하지
럭키 비키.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에요. 다운. 근데 복숭아 맛. 맛있겠다, 다운바. 아, 무슨 녹차를 먹어.
방금 전까지 자고 있었거든요.
저희 집에 가요. 나 걔 싫어. 왜? 난 사람 싫어하면 안 돼?
별로예요. 오늘 계획 하나도 안 짰다. <laughs> 일본 계획 짜려고 만나서 소주 15병 먹고 헤어져요.
경현이가 술 취해서 이제 완전 다른 데로 갈 뻔한 거잖아, 너.
그러게 반대로 갈 뻔했네.
안녕, 지금 몇 시인지 말해줘.
10시 37분.
근데 새벽 4시만큼 취했어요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